안녕하세요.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48, 공무원으로서 20년을 살아온 최수영이라는 평범한 여자의 이야기를요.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 같은 길을 걸어 시청으로 출근하고 오후 6시에 퇴근해서 혼자 저녁을 해먹는 일상. 5년 전 남편과 사별한 후 저는 마치 시계처럼 정해진 루틴을 반복하며 살고 있었어요. 감정이라는 것 자체를 어딘가 깊숙한 곳에 묻어둔 채로 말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정말 예상치 못한 계기가 제 안에 잠들어 있던 무언가를 깨웠어요. 퇴근길 지하철에서 우연히 흘러나온 클래식 음악이었죠. 바흐의 골드베르크 변주곡. 남편과 신혼 시절 자주 듣던 곡이었는데 갑자기 그때의 감정들이 쓰나미처럼 밀려왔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남편을 떠나보낸 후 저는 단순히 슬픔을 묻어둔 게 아니라 여자로서의 모든 감각을 함께 봉인해버렸다는 걸요. 사랑하는 법도, 욕망하는 법도, 심지어 아름다워지고 싶은 마음까지도 모두 말이에요.
언니 요즘 너무 삭막해 보여요.
후배 미경이의 말이 가슴에 찔렸어요.
헬스장이라도 다니시는 게 어때요? 몸도 마음도 달라질 거예요.
그날 밤 혼자 집에 앉아 오래된 앨범을 뒤적이며 생각했어요. 20살 때의 저, 결혼 초기의 저. 언제부터 이렇게 생기를 잃어버렸을까요? 거울을 다시 들여다보았어요. 분명 아직 늦지 않았을 거라는 희미한 용기가 솟아났어요. 그리고 이상하게도 클래식 음악이 다시 듣고 싶어졌어요. 일주일 후 저는 집 근처 헬스장 문을 밀고 들어섰어요. 20년 만에 처음 발을 들여놓는 운동시설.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어색하기 그지없었지만 이상하게도 설레는 마음도 있었어요. 상담실에서 만난 직원은 생각보다 나이가 어려 보였어요. 단정한 얼굴에 건강한 체격, 그리고 무엇보다 따뜻한 미소가 인상적이었죠.
안녕하세요.
김우진입니다. 처음 오셨나요?
네. 최수영이라고 해요. 사실 운동은 처음이라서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상담 중에 우연히 제 가방에서 흘러나온 음악 때문에 대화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어요. 바로 그 바흐였거든요.
아, 골드베르크 변주곡이네요. 글렌 굴드 버전인가요?
그의 눈빛이 갑자기 반짝였어요. 네. 어떻게 아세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20대 후반으로 보이는 이 남자가 클래식을 안다니.
전 클래식을 전공했었어요. 지금은 이 일을 하고 있지만
그의 미소에 묘한 깊이가 있었어요.
운동할 때도 클래식을 들으면 몸의 리듬이 달라져요. 특히 바흐는요.
그 순간 제 심장이 이상하게 뛰기 시작했어요. 이 젊은 남자 안에 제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깊이가 있다는 걸 직감했거든요. 그럼 음악과 함께 운동하는 프로그램도 있나요?
특별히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그의 대답에 제 얼굴이 뜨거워졌어요. 첫 운동은 생각보다 힘들었어요. 하지만 우진 씨가 틀어준 바흐의 인벤션에 맞춰 몸을 움직이니 마치 춤을 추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호흡이 중요해요. 음악의 프레이즈처럼 끊어서 해보세요.
그가 제 등 뒤에서 말할 때 그의 따뜻한 숨결이 제 목덜미에 닿았어요. 순간 온몸이 뜨거워지는 걸 느꼈어요. 어떻게 운동과 음악을 이렇게 연결시킬 생각을 하셨어요?
몸도 악기거든요. 제대로 조율되어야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어요.
그의 철학적인 대답이 제 마음을 흔들었어요. 운동 후 샤워를 마치고 나오니 그가 조용히 피아노를 치고 있었어요. 헬스장 한편에 있는 작은 피아노였는데 그의 손가락에서 흘러나오는 선율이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쇼팽 녹턴이네요. 제가 다가가자 그가 미소 지었어요.
밤에 치면 더 좋아요. 특히 달빛이 있는 밤에는.
그의 말에 숨겨진 의미가 있다는 걸 저는 느꼈어요. 그리고 그 순간 오랫동안 잊고 있던 설렘이 되살아났어요. 혹시 다음에 야간 운동도 가능한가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을 때 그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물론이죠. 밤에는 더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그날부터 저는 저녁 시간에 헬스장을 찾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적어지는 시간, 우진 씨와 저만의 특별한 수업이 시작되었죠.
오늘은 어떤 곡으로 할까요?
그가 물을 때마다 저는 마음이 떨렸어요. 드뷔시, 월광은 어때요? 제 제안에 그의 얼굴에 묘한 미소가 번졌어요. 그날 밤의 운동은 특별했어요. 월광 소나타에 맞춰 몸을 움직이는데 마치 음표 하나하나가 제 피부를 타고 흐르는 것 같았어요. 그의 손이 제 자세를 교정할 때마다 음악과 함께 전율이 온몸을 휘감았어요.
수영 씨는 정말 음악을 몸으로 이해하시는 것 같아요.
그의 칭찬에 제 뺨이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그건 우진 씨가 잘 가르쳐 주셔서요.
아니에요. 타고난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음악을 듣고 어떤 사람은 음악을 느끼거든요. 수영 씨는 후자예요.
그의 말이 제 가슴 깊숙한 곳을 건드렸어요. 마치 제 안에 숨겨진 무언가를 그가 알아봐 주는 것 같았어요. 운동이 끝나고 그가 다시 피아노 앞에 앉았어요. 이번에는 라벨의 볼레로를 연주하기 시작했어요. 점점 격렬해지는 선율에 맞춰 저도 모르게 몸이 움직였어요.
함께 쳐보실래요?
그의 제안에 저는 망설였어요. 저는 춤을 못 춰요.
음악이 알려줄 거예요.
그가 일어나서 제 손을 잡았을 때 전기 같은 충격이 온몸을 관통했어요. 볼레로에 맞춰 춤을 추는 것은 신비로운 경험이었어요. 그의 손이 제 허리를 감쌀 때 음악의 리듬과 제 심장 박동이 하나가 되는 것 같았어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 정말 아름다워요.
그의 속삭임에 저는 숨이 가빠졌어요. 우진 씨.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나이는 정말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얼마나 진실한지예요.
그의 얼굴이 점점 가까워졌어요. 클래식 선율이 우리를 감싸고 있었고 헬스장의 조명은 은은했어요. 마치 꿈속 같은 순간이었죠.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닐까요?
제가 마지막으로 망설였을 때 그가 부드럽게 말했어요.
음악에는 규칙이 없어요. 마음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그가 조심스럽게 제 입술에 키스했어요. 부드럽지만 간절했고 저는 온몸의 세포가 깨어나는 것을 느꼈어요. 키스가 끝나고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깊은 숨을 쉬었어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죠?
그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후회보다는 더 알고 싶어요. 당신을, 그리고 저 자신을. 일주일 후 우진 씨가 특별한 제안을 했어요.
수영 씨, 건물 옥상에 작은 공간이 있어요. 거기에 피아노도 하나 있고, 별빛 아래서 음악을 들으며 운동하는 건 어떨까요?
옥상이라는 단어에 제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아무도 없는 은밀한 공간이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날 밤 10시 건물 옥상으로 올라갔어요. 정말 작은 피아노가 있었고 도시의 야경이 펼쳐진 아름다운 공간이었어요. 하지만 더 아름다운 건 별빛 아래 피아노 앞에 앉은 우진 씨의 모습이었어요.
여기서 하면 아무도 우리를 방해하지 않아요.
그의 말에 담긴 다른 의미를 저는 느낄 수 있었어요. 그가 연주하기 시작한 곡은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협주곡 2번이었어요. 격렬하고 열정적인 선율이 차가운 밤 공기를 가득 채웠어요.
이 곡에 맞춰 움직여 보세요.
그의 제안에 저는 몸을 맡겼어요. 처음에는 어색했어요. 하지만 라흐마니노프의 격렬한 선율이 제 몸속으로 스며들기 시작하면서 무언가가 달라졌어요. 제 팔이 음표를 따라 흐르고 허리가 선율의 곡선을 그려내기 시작했어요.
그래요, 바로 그렇게.
그의 격려 섞인 목소리가 피아노 소리, 차가운 밤 공기와 뜨거운 체온, 도시의 불빛과 별빛이 만들어내는 신비로운 분위기 속에서 우리만의 은밀한 세계가 펼쳐졌어요. 그의 키스는 처음보다 더 깊고 간절했어요. 마치 오랫동안 기다려온 순간처럼요. 저 역시 그에게 완전히 몸을 맡겼어요. 여기서 정말 괜찮을까요?
제가 마지막으로 물었을 때 그가 제 귀에 속삭였어요. 별들이 우리를 지켜보고 있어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무대예요. 옥상 한편에 준비된 매트 위에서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교감을 나누었어요. 차가운 콘크리트 바닥과 달리 우리가 만들어내는 열기는 뜨거웠어요. 그의 손이 제 몸을 탐험할 때마다 저는 새로운 감각에 놀랐어요. 48의 몸이지만 그는 저를 가장 소중한 악기를 다루듯 조심스럽고 정성스럽게 어루만졌어요.
당신의 몸도 악기예요. 이렇게 아름다운 소리를 낼 줄 몰랐어요.
그의 속삭임에 저는 온몸이 떨렸어요. 도시의 불빛들이 우리 주위로 흩어져 있었고 가끔 지나가는 바람 소리가 마치 오케스트라의 반주 같았어요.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은밀한 만남을 더욱 드라마틱하게 만들어 주었죠. 우리는 서로의 몸과 마음을 완전히 맡겼어요. 나이의 차이, 사회적 시선, 모든 것을 잊고 오직 이 순간에만 집중했어요. 제가 얼마나 오래 이런 갈증을 느끼고 있었는지 그제야 깨달았어요. 그의 사랑법은 마치 피아노를 연주하는 것 같았어요. 때로는 포르테로 격렬하게, 때로는 피아니시모로 부드럽게 제 몸의 반응을 살피며 가장 아름다운 선율을 만들어내려 했죠. 밤하늘의 별들이 우리를 축복하는 것 같았어요. 이렇게 완벽한 순간이 또 있을까 싶었죠. 그와 함께했던 순간이 끝난 후 알 수 없는 쾌감과 미안함, 영원히 이어지길 바라는 욕망, 그리고 아주 희미한 통증이 밀물처럼 덮쳐왔어요. 그 밤 이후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거울 속 제 모습이 달라 보였고 걸음걸이도 자신감이 넘쳤죠. 심지어 제가 좋아하던 클래식 음악도 전과는 다르게 들렸어요. 동료들도 제 변화를 눈치채기 시작했어요.
수영 언니 요즘 너무 예뻐지셨어요. 무슨 좋은 일 있어요? 피부도 좋아지시고.
그냥 운동 효과인 것 같아요. 거짓말이었지만 완전히 틀린 말도 아니었어요. 우진 씨와의 만남은 더욱 깊어졌어요. 이제는 단순한 육체적 끌림을 넘어서 정신적인 교감도 나누고 있었어요. 그와 함께 있으면 제가 얼마나 복합적이고 깊이 있는 사람인지 깨닫게 되었어요.
수영 씨와 음악 이야기를 하면 제가 왜 이 길을 포기했는지 후회돼요.
어느 날 그가 말했어요. 포기한 게 아니라 다른 방법을 찾은 거 아닐까요? 저에게는 당신이 최고의 연주자예요. 우리만의 비밀스러운 만남은 계속되었어요. 때로는 헬스장 옥상에서, 때로는 그의 작업실에서. 그곳에는 그랜드 피아노가 있었는데 그 위에서 나누는 사랑은 더욱 특별했어요. 특히 그가 연주하는 음악을 들으며 사랑을 나눌 때면 저는 정말 영화 속 주인공이 된 기분이었어요. 제 몸의 반응 하나하나가 음표가 되어 공중에 흩어지는 것 같았죠.
당신과 함께 있으면 제가 진짜 예술가가 된 기분이에요.
그의 고백에 저는 가슴이 벅찼어요. 하지만 모든 것이 순탄한 건 아니었어요. 어느 날 헬스장에서 아는 사람을 마주쳤거든요. 시청 다른 부서에서 근무하는 김 과장이었어요.
수영 씨, 여기서 운동하세요.
네. 건강관리 좀 하려고요. 식은땀이 났어요.
요즘 많이 예뻐지셨네요. 혹시 좋은 일이라도 있어요?
김 과장의 시선이 우진 씨에게로 향했을 때 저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그날 밤 우진 씨와 만났을 때 제가 먼저 고민을 털어놨어요. 우진 씨, 우리 관계가 다른 사람들이 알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걱정되시나요?
공무원이라는 직업상 조심스러워요. 그의 얼굴이 조금 어두워졌어요.
그럼 저희가 잘못된 관계인가요?
그런 게 아니라 저는 그를 끌어안았어요. 너무 소중해서 잃고 싶지 않아요. 그날 밤 우리의 사랑은 더욱 간절했어요. 마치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절박함이 있었죠. 그의 터치 하나하나가 더욱 깊이 제 안으로 스며들었어요. 그런데 며칠 후 뜻밖의 일이 생겼어요. 우진 씨가 갑자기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헬스장에 가봐도 다른 트레이너만 있었고 직원들은 개인 사정으로 며칠 쉬고 있다고만 했어요. 불안감이 엄습했어요. 혹시 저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 아니면 우리 관계에 부담을 느낀 걸까? 일주일이 지나서야 우진 씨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수영 씨, 죄송해요. 급하게 아버지 병간호를 해야 해서.
안도의 한숨이 나왔어요. 하지만 그 일주일 동안 저는 많은 생각을 했어요. 그 없이도 제가 행복할 수 있는지, 이 관계가 정말 건전한지. 결론은 간단했어요. 저는 이미 변해 있었어요. 우진 씨를 만나기 전에 회색빛 인생으로는 돌아갈 수 없었죠. 보고 싶었어요. 그와 다시 만났을 때 제가 한 말이었어요.
저도요. 하지만 이번 일로 깨달은 게 있어요.
뭔가요?
우리가 숨어 다닐 이유는 없다는 거요. 당당하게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그의 말에 저는 가슴이 뭉클했어요. 정말로 성숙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들이.
그런 건 우리가 함께 해결해 나가면 돼요. 중요한 건 서로 사랑한다는 거니까요.
그날 밤 우리는 그의 작업실에서 가장 열정적인 사랑을 나누었어요. 이제는 죄책감도 불안감도 없었어요. 오직 서로에 대한 사랑과 욕망만이 있었죠.
수영 씨, 저와 함께 콘서트에 가실래요? 공개적으로요.
그의 제안에 저는 잠깐 망설였지만 곧 고개를 끄덕였어요. 좋아요. 이제는 숨지 않을게요. 그 후 6개월이 지난 지금 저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어요. 우진 씨와의 관계도 공개했고 처음에는 시선들이 부담스러웠지만 이제는 당당해요. 직장 동료들도 처음엔 놀랐지만 제가 얼마나 행복해하는지 보고는 축복해 주었어요.
언니가 이렇게 환해진 모습 처음 봐요.
우진 씨는 결국 다시 음악으로 돌아갔어요. 작은 음악 학원을 열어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그의 든든한 지원자가 되었죠.
당신 덕분에 제가 진짜 하고 싶던 일을 찾았어요.
그의 고백에 저는 뿌듯했어요. 우리는 여전히 열정적으로 사랑하고 있어요. 나이 차이는 오히려 우리 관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그는 제게 젊음을, 저는 그에게 성숙함을 주고 있거든요. 가끔 그의 학원에서 아이들 앞에서 함께 연주할 때면 저는 정말 행복해요. 비록 전문 연주자는 아니지만 음악을 통해 사랑을 표현하는 법을 배웠거든요.
선생님들 정말 잘 어울려요.
아이들의 순수한 말에 저희는 웃음을 터뜨려요. 지금도 우리는 계속 새로운 것들을 탐험하고 있어요. 새로운 음악, 새로운 장소, 새로운 사랑의 방법들. 48에 시작된 이 사랑이 저에게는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에요. 남들이 뭐라고 하든 나이가 들었다고 사랑을 포기할 이유는 없어요. 진정한 사랑 앞에서는 모든 편견이 무의미해지거든요. 여러분도 용기 내세요. 진짜 자신을 찾는 데에는 때가 따로 없으니까요. 저처럼 음악이 매개가 될 수도 있고 다른 어떤 것이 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자신에게 정직해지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는 행복합니다. 사랑하고 사랑받으며 제 안의 모든 욕망을 솔직하게 받아들이며 살고 있거든요. 어제도 우진 씨와 함께 늦은 밤 그의 작업실에서 시간을 보냈어요. 그가 새로 작곡한 곡을 연주해 주었는데 그 선율 속에서 우리의 사랑이 느껴졌어요. 음표 하나하나가 우리가 함께한 순간들을 담고 있었죠. 이 곡 제목이 뭐예요? 제가 물었을 때 그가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
48세의 봄이에요. 당신을 위한 곡이거든요.
그 순간 저는 눈물이 핑 돌았어요. 누군가 저를 위해 음악을 만들어준다니 이보다 더 로맨틱한 일이 있을까요? 그날 밤 우리의 사랑은 더욱 특별했어요. 그의 곡이 배경음악이 되어주었고 저희는 마치 음악 속의 주인공이 된 것 같았어요. 48의 제 몸이지만 그 순간만큼은 가장 아름다운 여자가 된 기분이었죠.
당신과 함께 있으면 매일이 콘서트 같아요.
그의 속삭임에 저는 더욱 그에게 빠져들었어요. 이제는 두렵지 않아요. 나이든 여자의 사랑이라고 부끄러워할 이유도 없고요. 오히려 젊은 시절보다 더 깊고 진실된 사랑을 하고 있다고 자신해요. 주변 사람들이 가끔 신기해해요.
언니 정말 젊어지셨어요. 20대 같아요.
그럴 때마다 저는 미소 지으며 답해요. 사랑하고 있거든요. 정말 그래요. 사랑하고 있어요. 우진 씨를, 음악을, 그리고 무엇보다 저 자신을요. 이것이 바로 진짜 저예요. 48 최수영의 뜨거운 사랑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매일매일 새로운 페이지가 쓰여지고 있거든요. 여러분도 언젠가 이런 사랑을 만나시길 바라요. 나이가 들었다고, 상황이 복잡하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진짜 사랑은 모든 장벽을 뛰어넘을 수 있으니까요.